안돼 형, 트퍼야. 좀 먹어주고. 나야? 아, 이게 몇 게임 해보니까 확실히 그 흥한 갱플이면은 한 십육 분, 십칠 분에 십삼 레벨이 찍히고요. 이 판은 좀 흥하진 않았잖아. 아무리 망해도 이십 분에 아타칸 나올 때쯤에는 십삼 레벨이 찍힌다? 이건 진짜 크거든요. 이 템포에 맞춰서 십삼 레벨이 찍히는 게 진짜 큰 거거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요 오브젝트 타이밍에 십삼 레벨이 찍히고 안 찍히고는 진짜 갱플랭크 전투력이 세 배, 네 배 상승하고 안 하고의 차이라서 너무 좋은데요? 이게 이 게임의 흐름 메타 자체가 갱플랭크가 전 시즌보다 좀 괜찮은 것 같네.
근데 이 시즌은 텔포도 속도가 많이 느려져.
아, 요즘 갱플밴 좀 나오나요? 근데 갱플 좀 좋은 것 같아 이번에. 내가 매 시즌마다 갱플 좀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이 새끼 또 약 존나 파네 이제 이럴 수도 있는데 이번 시즌은 좀 다르긴 해. <laughs> 아니 진짜로 어, 좀 다른 것 같아 이번 시즌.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있거든요. 일단 그 저번 시즌과 이번 시즌의 그 약팔이 농도의 차이점이 뭐냐면, 저번 시즌에는 어? 이론상 좋을 것 같다 해놓고 막상 게임을 해보니까 별로 안 좋았어 메타상. 근데 이번 시즌은 어? 이론상도 좋고 막상 해보니까 진짜 좋네? 였던 느낌이죠. 뭐 제가 뭐 게임을 엄청 많이 한 건 아니긴 한데 물론 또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한 데이터 열 게임 미만? 한 일곱, 여덟 게임 정도 했거든요. 근데 일곱, 여덟 게임 정도 해본 결과는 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았다. 물론 이제 한 백 판 정도 채우고 나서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당장은 좀 데이터상 좋은 것 같다라는 결론인 거죠. 약팔이 농도가 좀 다르달까. 일단 제가 갱플랭크 왜 좋아졌냐에 대한 얘기 절반, 그리고 안 좋아졌다에 대한 얘기 절반 정도를 이제 나눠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피해 꽃잎인가요? 획득 시 아군 경험치 및 적응력 능력치 영구 상승. 근데 이게 개 좋은 게, 일단 갱플랭크가 좀 말려도 십삼 레벨 찍으면은 어느 정도 일 인분이 나오는 챔피언이라서. 근데 이게 제가 여덟 판 정도 해보니까 망해도 이십 분 전에, 어, 십삼 레벨이 찍혀요. 근데 이십 분 타이밍이 중요하거든? 왜?
아타칸? 아티칸, 이 이름이 계속 헷갈리네? 아티칸 맞죠? 아티칸 나오는 타이밍, 그러니까 오, 주요 오브젝트가 나오는 타이밍이라 이십 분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근데 진짜 막 내리 이십 데스, 십 데스 막 이렇게 박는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은 이십 분 타이밍에 십삼이 찍히더라. 일단 이게, 이게 제일 커요. 어, 이게 제일 크고, 그리고 텔레포트 교전 능력치 약화, 그러니까 느려졌잖아. 그리고 텔레포트 타는 위치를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게 되고, 대신에 쿨 타임이 많이 줄어서 라인 복귀, 그러니까 라인 손해, 파밍 특화, 이게 너무 좋아요, 갱플 입장에서. 어, 텔레포트 바뀐 게 너무 좋아. 예를 들면은 뭐 상대 top이 엄청 교전 센 거야. 그래서 텔레포트 적극 활용하면서 교전각을 보고 이제 이런 것보다도 텔레포트를 그냥 라인에 써서 좀 이제 손해를, 라인전 그 파밍 손해를 덜 보는 게 주요 핵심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 텔레포트 바뀐 게 너무 좋고요. 일단 이게 장점인데 생각나면 또 적어드릴게요. 근데 이제 단점은 무력 행사. 어, 단점은 이제 무력 행사. 이게 갱플이라는 챔피언이 초반에 뭔가 이제 퍼블을 잘 따고 킬을 잘 만들고 이런 챔피언은 또 아니다 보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top에서 킬만 안 나오면은 그냥 어, 아래쪽에서 퍼블 땄네? 어, 오브젝트 우리 팀이 아래쪽에서 했네. 그러니까 bottom 게임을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무력 행사 쪽으로 얻을 수는 있겠으나 갱플이 뭔가 주도적으로 해서 무력 행사를 따내오는 그림은 좀 힘들다. 이게 단점인 것 같고요. 무력 행사 우리 팀으로 좀 왔으면 좋겠네. 이게 헤르메스를 가거든요? 다재다능 들었을 때? 아이템 옵션이 좀 좋아 보이는데.
피비린내 나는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또 간다.
어? 어, 우리 팀 퍼블이다.
바로 제압이다.
나이스인데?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한결났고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잡아줄 거지? 아이고, 또 잡았네. 이야, 시원하다.
이런 거지.
근데 이거 그 포탑 먼저 까야 돼. 포탑 먼저 까면은 이제 그 신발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복수를 아마
됐지? 오케이, 이러면 우리 신발 가져왔다.
강해져서 돌아오마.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상대가 에이피디엘 기반이 많아서 이거 헤르메스 무력행사 되면 너무 좋지. 어. 보니까 이거 신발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전설급 아이템 두 개 보유해야 된다고 나와있네요. 이 코어 올리고 신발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주자.
되었다.
이거 이 꽃을 잘 먹어줘야 돼. 이게 다 피와 살이 되고 그 뼈가 되고 또 거시기 그거니까 잘 먹어줘야 되고요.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텔 안 아껴도 되거든? 이거 텔 바뀌고 나서.
버러지들. 음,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 발사!
이 차 골드가 진짜 많아서 먹는 게 좋은데.
심장
나 제압킬도 아니라서 일단 먹자. 아래로 내려갔네? 오케이, 먹었다 이러면.
이 맛이
지금 약간 최전성기 같은데? 다재다능 십 스택에다가 무력행사 신발 업그레이드까지 했고, 이게 신발 업그레이드 중에서도 헤르메스랑 닌탑이 그렇게 스펙이 좋대요. 예.
전
근데 이게 꼭 팀이 유리하다고 해서 우리 팀이 훨씬 유리한데, 우리 팀은 핏빛 꽃잎 이거 일곱 개 먹었고 상대방은 열일곱 개 먹었거든요. 이게 꼭 게임이 유리하다고 해서 꽃잎을 더 잘 먹으리란 법은 없긴 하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느려 느려.
또 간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화약통이다.
형 안돼 나한테. 응?
날 반기지 않다.
아우 크리 한번 안 터지나? 아우 크리 왜 이렇게 안 터져?
대포를 준비해라.
텔 빠르게 빠르게 쓰면서 그냥 템포 올리자.
죽음을 이기는 언제나 잘 살펴야지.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여기서 내 절대
아, 크리 존나 안 터지네 그냥. 아니 근데 이게 아이템 효과를 보기 전에 게임이 끝나버렸네. 근데 딱 봐도 스펙이 좋아 보이기는 한단 말이지. 음. 아이고, 탑 판테온 있네. 잘못 들었다 이러면. 와, 판테온 닉네임 덕성여대 판테온인데 와, 레전드 닉네임이네. <laughs> 아니 씨발, 야, 덕성여대 판테온은 매치가 안 되잖아. 어? 아니 덕성여대 판테온은 웬 말인가요 이게. 아 이게 원래 판테온 상대로는 도란방패 우주적 통찰력 들면서 좀 버티면서 했어야 되는데 아칼리일 수도 있어서 제가 마순팔 빌드 쪽으로 했거든요. 조금 이제 아쉬운 상황.
어린애들
미드 뺐죠. 그럼 해결 아님. 미드를 뺏으라고요? 우리 탈론한테 무력 행사를 저지르란 말이야? 같은 팀인데?
연들이 생성되었.
아무리 우리 에이피 딜이 없다 해도 상대 조합에 에이피 갱플하기엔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
지켜보고 있다. 기적도 덮어줄 거야. 간다. 천천히 놀아드리지. 쓰레기 같은 놈.
이게 된다고? 다이브가? 에바 같은데? 되네? 역시 스카너 짱짱맨이다.
내 사전에 인지.
어, 잠깐만. 무슨 텔이야? 야, 텔 천년만년 걸리는데 괜찮아? <laughs>
화약 맛 좀 봐라. 금화를 내놓아. 버러지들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안 맞아서 다행이다.
그레이브 이미 죽은 목숨은 이제 안 만든.
형, 어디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건 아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이 판 엄청 게임 불리한 상황인데 이게 역전 되는지 한번 보자.
발사!
어시 나이스.
적을 처치
좋은데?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좋은데? 잠깐만, 우리 펍을 우리가 먹지 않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탑까지 우리가 가져오면서 무력행사 싸웠는데 이건 큰데요? 이건 큰 게 맞죠.
반기지 않.
야, 이게 게임이 좀 불리하다가도 이게 이렇게 된, 이렇게도 될 수 있구나. 근데 이게 보니까 아무리 갱플 말리고 좀 불리한 게임이어도 웬만하면은 그 아타칸 나올 때쯤에 십삼 레벨 찍히긴 하더라고요. 이런 거 잘 먹어놓으면.
타올라라. 금화를 내놓아.
와, 시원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러지들
나이스요. 이게 아군 전체 적용이라 이런 거 서포터가 잘 챙기는 것도 좀 중요하긴 하겠다, 그지?
잊지 않았다. 쓰레기 같은
어, 텔 미리 찍자, 이거.
더블 킬.
이렇게 텔레포트 미리 찍는 게 중요하다는 사실.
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이러면 가야죠. 죄송합니다.
승리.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